그러니까 오늘 이걸 하는 이 오늘 주제를 오늘 주제가 뭐죠?
라팡 헤드조인트 시리얼 구별법.
그 이유는 요걸 선택한 이유.
너무 몰라. 사람들이 시리얼 번호가 앞번호를 보고 보통의 제작 연도를 아는데, 근데 라팡은 달라.
네. 근데 그거 알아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왜냐하면 제작 연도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니까. 중고 가격이 예를 들어 난 십 년 된 거 중고를 산 거고 난 십오 년 된 중고를 사는데 지금 이 년 된, 일 년 된 중고랑 똑같은 금액을 받는다고 하면 뭔가 약간 어폐가 있어. 물론 중고 헤드는 소리 잘 나는 헤드가 훨씬 더 좋긴 하지만 뭐 기왕 자기가 살 거 자기 걸 구별할 수 있으면 좋으니까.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음, 라팡 헤드조인트의 시리얼 구별법. 라팡 헤드에는 몇 년도 몇 월에 몇 번째 만든 헤드라고 써 있어요. 그 다음에 튜브가 몇 캐럿이며 아니면 뭐 립이 몇 캐럿이며 뭐 이런 것들 막 이런 게 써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그런 구별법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여기는 지금 이 악기는 라팡 십사 케이 헤드인데 십사에 십사. 근데 뭐라고 써 있냐면 삼칠일공 이라고 써 있어요. 일단 앞에 번호만 삼칠일공, 그 다음에 십사 씨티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칠 점 일공, 앞에 삼십칠 빼고 점이 있어요. 뒤에 점 일공이면 이천십 년도에 만들었던 헤드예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 그럼 삼십칠이었잖아요. 칠은 칠월 달이야. 삼은 세 번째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 칠월 달에 세 번째 만든 헤드예요. 그렇게 구별하면. 그리고 뒤에 십사 씨티는 이제 십사 씨티만 써 있으면 립도 십사, 튜브도 십사. 그러니까 십사 씨티라고만 써 있으면 그건 무조건 all 십사예요. 근데 음, 여기 있는 것처럼 이거는 라팡 자, 일단 보면 일단 육안으로 봐도 튜브의 색깔이 좀 다르죠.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일단 립이랑 튜브랑의 색깔이 달라요. 튜브가 약간 옐로우 골드빛 나. 이건 핑크 골드고, yellow gold, pink gold. 이건 뭐라고 써있냐면 분명히 이십이 씨티 십사 씨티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십이 캐럿에 십사 케이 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색깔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십팔은 이거보다 조금 덜 할 거예요, 아마. 보면 다르죠? 그렇게 구별하는 거예요. 얘는 뭐라고 써있냐면 십육 공이 일육 이라 써있어요. 맨 끝에 점 십육이면 이건 십육 년도, 이천십육 년도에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일육공이니까 이 앞에가 공이니까 이월 달에 열여섯 번째 만든 헤드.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십이 씨티, 그 다음에 십사 씨티. 십사 씨티만 써있으면 립이랑 튜브랑 같은 건데, 이제 이십이 케이는 이십이 씨티는 튜브가 이십이 케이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립이 십사 케이라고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게 구별법이에요. 또 하나, <clears throat> 지금 라팡이 세 개 있는데 요건 십사였고 요거는 실버예요. 실버. 실버 헤드에, 우리 샵에 실버 잘 안 들어오는데 하여튼 지금 있어요. 실버 헤드에 써있는 건 구이오 삼일일 점 공 십사 씨티라고 써있어요. 자, 그러면 얘도, 얘도 따져보면 점 공이니까 이천 년도에 만들었던 얘기예요. 라팡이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 그 다음에 그 앞이 삼일일이니까 십일월 달에 세 번째로 만든 헤드라는 거죠. 근데 그 앞에 분명히 구이오 써 있었잖아요. 구이오는 뭐냐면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의 실버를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 보통 흔히 쓰는 우리 악기들 다 구이오라고 써 있어요. 악기들 잘 보시면 맨 끝이나 헤드 맨 위나 아니면 튜브 중간 그 배럴, 배럴 부분 뒷부분이나 이런데 구이오라고 써 있어요. 실버 쓰시는 분들은 다 써 있거든요. 근데 이 뒤에 보면 십사 씨티라고 써있어요. 딱 보면 아시겠지만 립이, 립이 십사 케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한 가지 좀 그럴 거는 헤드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때 샵에서 그 sandpaper, 우리나라 말로 사포라고 하죠. 사포로 아예 갈아버리면 시리얼 번호가 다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또 한, 또 하나는 내가 너무 튜닝관이 너무 길어서 음정이 너무 낮은데 여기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실 잘라도 돼요. 라팡도 사실 이걸 약간 길게 만드니까. 근데 잘라도 어느 정도 잘라야 되냐면 그 위에 숫자가 써있는 부분 밑에까지는 조금 잘라도 돼. 이걸 숫자까지 잘랐다는 건 약간의 악기를 버렸다는 건데 그건 좀 의심해 봐야 되는 거예요. 잘라도 숫자 밑에 잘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길어요. 그러니까 숫자 밑에만큼만 자르면 악기가 딱 들어갔을 때 요 라인이 싹 들어가. 근데 이게 악기가 좀 길게, 요 튜닝관 부분이 길어서 집어넣으면 이 튜닝관이 약간 남아요. 그 남은 것만큼은 자를 수 있어. 근데 그 이상의 시리얼을 잘랐다는 건 뭔가 본인이 크게 요구를 했다거나 아니면 시리얼을 지우려고 했다거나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라팡에 대해 시리얼이 없다 그러면 중고 시세도 되게 낮아지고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 시리얼 번호가 없어졌다는 건 너무 늘렸다 줄였다를 많이 했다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데미지도 있, 있겠죠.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리얼 번호 써있고 그 다음에 십사 씨티라고 써있다가 그 뒤에 조금 큰 글자로 피티라고 적어놓은 게 있어요. 피티. 그건 뭐냐면 riser를 백금으로 만든 거예요. 피티. 플래티늄으로 만든 거예요. 그거를 십사 씨티 옆에 피티라고 적어놔요. 어떤 거냐면 이건 지금 이해를 도우려고, 자, 지난번에 보여드린 튜브예요. 튜브고 립이면 이 립을 붙이려면 립에 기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기둥. 그 기둥을 기둥에 다가 아니라 기둥에 이렇게 불어서 딱 닿는 부분, 그 닿는 부분만 백금으로 만든 거예요. riser만, 그걸 riser, 피티 riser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붙인 이 붙이려고 하는 앞에 기둥만 백금으로 만든 거예요. 지금 여기에는 그 헤드가 없는데 제가 나가라에 백금 플래티늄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이건 스틸 것으로 보여드릴게요. 얘도 그러니까 결국 요 앞이 딱 불어서 그 앞 부분이 하얘요. 그러니까 십사 케이인데 거기만 하얘. 그럼 그 하얀 부분이 백금인 거예요. 색깔이 변한 게 아니라. 그리고 라팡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윙이에요. 윙. 날개 윙. 날개가 달려있어요. 이, 이것 자체의 윙. 라팡의 특징은 윙이 달려있다는 거. 어떤 거는 윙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윙이 달려있어야 라팡이라고 생각하는데 유럽에서는 윙 없는 라팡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서 라팡을 사왔는데 윙이 없어서 달아달라고 하면 그건 달아드릴 수 있어요. 그럼 뭐 그거 다른 건 얼마 어려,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금을 잘라서 그 모양대로 붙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상입니다.